수열 A에는 첫째 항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그 다음에 그 전에 항이 육의 배수면 육으로 나누고요. 육분의 일을 곱한다는 게 이게 육으로 나눠버린다는 얘기죠. 그래서 몫만 나올 거고 육의 배수가 아니면 그냥 일을 뺀다고 합니다. 그럼 먼저 첫째 항. 첫째 항은 저거 계산해보면 오로 묶으면 육의 오 승 더하기 육의 사 승 더하기 마지막에 일까지. 그러면 뒤에는 어, 공비가 육인 등비수열이죠. 그러면 오 곱하기 등 공비 빼기 일. 그럼 첫째 항은 뒤로 간다고 치면 일이죠. 그 다음에 공비의 항의 개수는 여섯 개. 그래서 오, 오 약분되면 육의 육 승 빼기 일입니다. 자, 육의 육 승 빼기 일은 이거는 육의 배수가 아니죠. 그래서 에이 일은 일단 육의 육 승 빼기 일이고요. 그러면 에이 이는 이게 육의 육 승 빼기 일이 육의 배수가 아니니까 일을 빼버리죠. 그 다음에 이것도 아니니까 또 빼고 해서 쭉 해서 A의 오 보면 A의 사까지 그냥 한 번 더 쓰죠. 육의 육 승 빼기 오. 그 다음에 A의 육은 육의 육 승 빼기 육. 근데 이 값이 육으로 묶으면 육의 오 승 빼기 일이죠. 그래서 에이 육이 처음으로 육의 배수가 됩니다. 그럼 이걸 육으로 나누면 에이 칠은 다시 육의 오 승 빼기 일인 거죠. 그러면 이게 K가 일이 될 때까지 계속 가야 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 처음에 에이 육에서 처음으로 차수를 하나 낮췄습니다. 처음에는 여, 여섯 제곱 했다가 칠이 되면서 다시 다섯 제곱이 됐죠. 그러면 A에서 십이가 되면 이것도 다시 육 곱하기 육의 사 승 빼기 일. 그러니까 A의 십삼이 됐을 때 육의 사 승 빼기 일이 될 거고요. 쭉 가다가 A의 십팔이면 또 육의 육의 삼 승 빼기 일. 자, 이런 식으로 반복된다는 거죠. 그래서 쭉 끝까지 가보면 A의 이십사는 육의 육의 제곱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A의 삼십은 육의 육 마이너스 일. 요게 다음에 A의 삼십일이 되면 오가 되겠죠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일이 되는 값이 쭉 내려가다 보면 삼십이는 사, 삼십삼은 삼, 삼십사는 이 해서 삼십일은 오죠. 그 다음 삼십이는 사, 삼십삼은 삼, 삼십사는 이, 삼십오는 일. 그러니까 에이 삼십오가 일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걸 규칙으로 찾아서 먼저 육의 배수가 될 때 이런 형태로 나오죠. 그래서 육, 십이, 십팔, 이십사, 삼십. 그래서 삼십육일 때 처음으로 영이 되는 걸 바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바로 전번째 일을 뺄 거니까 그 바로 전번째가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래서 K의 값을 삼십오라고 더 쉽게 구할 수도 있을 겁니다.